Na festa do fim de semana, só rolê bom.
집어가 되었는지 연타로 올라오고 있습니다.
Ela chega e desencana com passo bem solto, passo bem solto, passo bem solto.
여섯 마리째.
Na festa do fim de semana.
오월 십팔일 오래간만에 방파제 낚시 왔는데 마리수를 자세히 한 스물다섯 마리, 서른 마리 이렇게 잡은 것 같아요. 그래 몇 마리 보여주려고 이렇게 잡아 놓았습니다. 딱 삼 자는 한 마리 되는 것 같아요. 자, 나머지 방생하고 철수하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 마리수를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아, 다음 주에도 한번 더 와보겠습니다. 큰 놈 노리고.